반갑습니다. 오늘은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그룹주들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특히나 이 한화시스템은 앞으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캐나다에서 이제 잠수함 사업을 하고 있죠. 한 육십 조 정도 되는데 얼마 전에 에이펙 정상회담에서도 캐나다 총리가 왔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도 직접 방문하기도 했죠. 어, 굉장히 크게 만족하고 갔다는 그런, 어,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수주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실질적으로, 어, 독일, 미, 일본, 우리나라가 이렇게 이제 사실 경쟁 상대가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다른 나라도 있지만 뭐, 뭐 비교 대상은 아닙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 세 나라가 경쟁 상대가 될 텐데 우리나라가 훨씬 더 비교 우위에 있다, 이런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캐나다 잠수함 사업, 이 육십 조 되는 사업은 반드시 우리가 체크해서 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화그룹 전체적으로 폴란드의 잠수함 사업, 오스카 사업이 이제 뛰어들었죠. 이게 한 팔십 조 정도 됩니다. 얼마, 아, 팔 조 정도 돼요. 팔 조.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특사단을 또 추, 어, 어, 또 구성을 해서 또 폴란드에 직접 방문하게 됐죠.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흐름도 너무나 좋아요. 얼마 전에 여기서 이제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급등이 나오고 조정을 주고 있는데 오히려 다시 매수 기회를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상세하게 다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을 해주시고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한화 시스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겁니다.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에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런 종목은 사실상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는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큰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화 시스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저 남프로와 함께한 텔레그램인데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그때 이제 바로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를 해가야 되는 내용도 있고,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우리 돈이 몰리는 테마들이 있죠. 그런데 모든 종목들이 다 급등하는 건 아니에요. 똑같은 테마라고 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 테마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테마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은 다 해드리겠지만 그것보다도 이 종목 위주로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입니다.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여러분들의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맥점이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직장인들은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잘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단타는 이제 그때그때 이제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대응하지 못하면 큰 손실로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보다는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그리고 테마별로도 저희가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잖아요. 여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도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반드시 점검을 해야 되는 기초적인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이제 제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노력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손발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해요. 일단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기준대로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나름 확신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 그때 저희가 종목 추천해 드릴 때 이 기법과 노하우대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게 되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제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행동을 옮겨서 수익을 남겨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손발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런 것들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고 학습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해보지 않으면 운전을 배울 수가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저희들에 대해서 잘 모르죠. 그리고 신뢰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저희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관계거든요. 이 관계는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절대 바뀌지가 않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증명을 해드려야 되는 그런 관계 속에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지껏 그래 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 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시간을 두고 충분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고 생각이 든다면, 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적극적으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런 과정이 있었어야, 있어야 서로가 이제 좋은 인연으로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텔레그램에 들어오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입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주말 사이에도 확인되면 바로바로 초대를 해 드릴게요. 텔레그램에서 뵙고 앞으로 이제 더 많은 정보 또 더 많은 종목 추천으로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갈 수 있도록 최선을 좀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됩니다. 그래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일단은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는 그 전에 먼저 세력이 들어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근데 이 고점에서 나간 흔적이 없어요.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가 집중적으로 터져야 됩니다. 근데 그런 과정이 전혀 보이지가 않죠. 그럼 여기서 들어왔던 이 물량들, 이 세력들은 그대로 있다고 봐야 돼요. 적어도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는 세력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맥점만 계속 찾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어, 사백사십팔 일선을 이탈을 했죠. 그러면 우리 개미들은 이 바닥권까지 주가가 내려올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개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지 않아요. 매수하기가 좀 두렵죠. 그런데 여기서 다시 이렇게 이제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렸다는 건 뭡니까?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개미들이 절, 어, 잘 매수하지 않는 구간에서 이렇게 장기 이평선을 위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개미들의 힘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그래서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선 기준으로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많든 적든 수익을 줄 가능성이 많으니까 그 자리부터 보통 이제 집중적으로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흐름을 특히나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죠. 그죠? 그러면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만들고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파동이 나온 겁니다. 이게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땐 결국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도 같이 봐야 된다고 그랬죠. 두산 에너빌리티도 전형적으로, 어, 그런, 어, 흐름을 보이면서 급등이 나왔거든요. 최근에 이제 또 다시 급등이 나왔는데 이 종목도 보면은, 어, 여기서 사백사십팔 선을 이탈한 상황이죠. 이탈을 했다가, 어, 흘러내리고 그리고 다시 이제 올라왔죠. 여기서부터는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자리 잡고 그럼 앞에 이제 매물 다 소화하고 난 다음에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죠. 그래서 한화 시스템도 그런 흐름을 거쳐서 크게 상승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빠졌다 올라가니까 수익을 주죠. 여기서도 빠졌다 올라가니까 수익, 빠졌다 올라가니까 수익을 줍니다. 여기서도 빠졌다 올라가니까 많든 적든 수익을 주죠. 여기도 마찬가지. 그래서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텔레그램에서도 말씀드리고 영상에도 분석을 해드렸다시피 이 이십평선 위로 올라오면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어, 급등 흐름이 나온 상황입니다. 근데 다른 차트를 같이 보면은 이 세력선에서 저항을 맞은 거예요. 저항을 맞고 이제 조정을 줬는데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매수 맥점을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지켜보시면 되는 건데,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이십이평선 근처에서 매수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좀 더 내려오면은, 어, 여기서 만약에 반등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이 세력선을 돌파하는 언저리에서 우리가 다시 매수 기회를 좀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점검해 드리면서 대응을 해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공략을 해야 됩니다. 굳이 지금 자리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굳이 지금 자리에서 정리할, 어, 매수, 매수 선택을 할 필요는 없어요. 확실하게 방향성이 뚜렷해질 때 그때 이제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 나가면 됩니다. 관련된 정보도 저희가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좀 챙겨 드릴 테니까 그걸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한화그룹 전체적으로 다 좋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번에 드린 자료는 한화그룹 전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다 정리해 드릴 테니까 매매하실 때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적지 않은 수익을 주게 될 겁니다. 이건 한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문자로 다 대응을 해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게요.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주주방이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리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한화 시스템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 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그랬죠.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포스코 디엑스를 볼게요. 크게 이제 급등했던 그 직전의 흐름을 체크해 봐야 돼요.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그죠? 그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파동이 여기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전고점까지 이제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그 앞에 비교를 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이어서 집중해서 터졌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아요. 세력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 의도는 스스로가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죠. 우린 거기에 편성해서 투자를 해가는 거고, 결국은 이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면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트가 후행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리고 실제로 이제 차트를 통해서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 걸로 압니다. 그렇지만 이제 거의 대부분 개미들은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하게 되죠. 차트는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선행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세력이 먼저 들어오는 게 이 차트 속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번 들어오게, 들어오고 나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미래를 이야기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구체적인 맥점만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면 돼요. 여기서 보면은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계속 맥점 찾아가는 방법들은 텔레그램에서도 제공을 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통해서 또 학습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같이 봐야 되는 게 제주 반도체예요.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거든요. 역대급 거래가 이 앞에서 터졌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고점 영역까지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올라가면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죠. 이것도 보통 일 년, 이 년, 삼 년 있다가 급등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길게는 사 년, 오 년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거래가 터지고 난 다음부터는 계속 집중해서 보면서 맥점을 찾아가야 돼요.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 전체 차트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역대급 거래가 터졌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반드시 어떤 의미를 가지고 들어와요. 세력은 엄청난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들어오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 개인적인 삶에 있어도 엄청난 돈을 써야 될 때는, 큰 목돈을 써야 될 때는 반드시 어떤 종목에 어, 뭐, 그 심사숙고를 하면서, 어, 선택을 하게 되죠. 세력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전고점까지 소화하는 파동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이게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온 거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바닥권에서 다시 이제 거래가 터졌거든요. 근데 이제 이 세력들이 들어왔는데 나간 흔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 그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 전제하에서, 어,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들어온 세력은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죠. 설사 여기서 좀 더 빠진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은 뭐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는 거고, 그거는 기본적인 거예요. 전고점 종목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세력이 본전에 왔다라고 보긴 좀 힘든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끌어올리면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평단가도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와야 결국은 이제 세력이 수익을 창출하고 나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주 이제 길게 보면 이까지는 볼 수 있겠는데, 이까지는 사실상 뭐 어려운 거죠. 이거는 뭐 상상하기 좀 힘든 거고, 일단은 우리가 이제 전고점 그리고 이 구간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아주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한 천구백 퍼센트까지 됩니다. 근데 이까지 이제 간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거든요. 굉장히 많은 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전고점까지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한번, 그리고 여기서 한번. 그러면 한 대략 칠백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한번 수익 구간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이제 수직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이렇게 자리 잡아가면서 올라가게 될 거예요. 이 과정만 좀 잘 대응을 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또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종목 놓치면 좀 아깝습니다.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이라든지 문자를 통해서 상세하게 좀 다 알려드릴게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문자로 어떤 종목이고 어떤 테마를 가지고 있고 왜 이 종목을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지 상세한 또 기술적인 분석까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은, 어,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락은 제가 이제 직접 해드리게 되니까, 어, 그래서 이제 편안하게 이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 남프로와 함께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세력 매집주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